앞장서 이끌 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대한민국을 체제를 뒤흔들고 있는 문재인 정부를 반드시 역사의 심판대에 세우겠다는 우리 광화문 애국 시민들의 강력한 결의였습니다. 그 결의를 받아서 저희 국민혁명당의 창당을 선언하신 우리 창당 준비위원장이자 국민혁명당 대표이신 정광훈 목사님의 창강 취지와 창강 연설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정광 목사님을 감상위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열렬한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방점도 주무시지 아니하시고 유튜브를 통하여 이 자리에 와 계시는 해외동포 여러분, And all the the globe our today. 그리고 내 고향 대구 시민 여러분. And 우리는 지금 무너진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기 위하여 country, 전국 각지를 돌면서 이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Right 지금 대한민국이 돌아가는 꼬라지를 보면 은그 모든 사건들이 말할 수 없지만 총체적 제목으로 말씀드리면 sum, 아니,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지도자들 입에서 어, uh, the political leaders that are guiding our country 이승만과 박정희의 말이 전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He y themselve s are not mentioning the two founding fathers of our country, r e e Seung-man and Park Chung-hee. 이승만, 박정희를 모른다고 하는 것은 If they do not know these two founding fathers 대한민국을 전혀 모른다는 뜻입니다. And if they do not understand the foundation of this country? 건국을 모르는 인간들이 대한민국의 지도자가 되면 되겠습니까? As if they were to be leading a nation that they do not even know. 지금, 대구를 와보니까. Coming to Daegu today, 이 대구는 이승만과 박정희 냄새가 흠뻑 젖은 도시입니다 I smell the aroma of these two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구에 사는 시민들까지도 even the of Daegu today, 아니 이승만과 박정희 이름 말하는 것을 부끄럽게 생각하고 있어요 of the names of and Park 이거는 나라가 망하는 겁니다 망하는 This is 거 way to of the 무슨 이해가 되십니까? You understand what this means? 이해가 되시면 두손 들고 만세. 서 so, 대한민국이 다시 살려면은 so 대한민국을 건국한 이승만의 4대 정신을 알아야 됩니다. We need to the in which this 이승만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설계할 때왜 자유 민주주의를 박아넣는가? 왜 자유 시장 경제를 박아넣는가? 왜 한미 동맹이 생명? 국민인가? Right 그리고 기독교 입국란을 여기다가 왜박아놓는가? 그것을 교수님들 같은 수준으로는 모를지라도 국민 다 내놓고 아, 이승만에 대해서는 책을 말이지. 못 팔게 하는 아니지만 아예 저쪽 구석에다 처박아놓고 them, 이게 대한민국이냐 말이야 대한민국 오늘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today, weather, 여기 많은 시민들이 모이셨는데 오자마자 저를 만나서 반가운 소리 들줄 알았는데 as as I came, I 당신들 방패서 전라도로 사가라 하니까 삐져서삐져서 당신들까지는 내이을 먹어야 되는 거야 먹어야 Why 돼 욕 안먹을 내면 이승원과 박정희를 다시 찾기를 바랍니다 그 중에서도 태부는 태부가 낳은 세계적인 지도자 박정희를 알아야죠 박정희 oh, 박정희를 누가 만들어냈습니까 태부 사범학교가 만들어낸가 예되십니 사범 yeah, 되십니까 그래서 이승만의 건국 정신과 박정희의 개발 정신인 so 바로 그 정신이 대구와 나온 세계적인 기업 삼성을 만들어낸 것예요삼 이승만과 박정희 없는 삼성은 없어요. There is no Samsung without these two founding fathers. 뭐 대구의 성문시장에서 뭐 장사해서 거기서 삼성이 일어났다고요? s a e that Samsung came from elsewhere. 천만의 만만의 공덕이요. That is not true at all. 이거는 이승만과 박정희의 건국 정신이 만들어낸 it 것입니다. It's all from the founding spirit of these two founding fathers. 그리하그 정신이 전 세계를 다뛰어퍼어 And that is the founding spirit that brought about an advancement in this world and globe. 아니 삼성이 소니를 잡을 줄 우리가 상상했 삼성이 어떻게 소니를 잡아요? 미국 백악관에 있는 모든 제자 제품이 다 소니를 철수하고 삼성으로 다 바꾼 겁니다 삼성으전 세계인들의 모토로라 핸드폰 다 집어던져버리고 전체를 삼성으로 다 바꾼 것입니다 이제는 뭐 도요다 이스비시가 아니고 현대 자동차가 지금요 전 세계를 뒤엎고 있습니다. Hyundai Motor Company 모든 분야에 지금 대한민국이 1등하고 있습니다. In all areas of industry, our country is a leader. 는거안 봤어요? Have you seen us playing golf? 근데 여자 골프를 Especially female golf. 쳤다 그러면 무조건다 1등이야 무조건. a l w a y game we play we are first in rank. 이 모든 대한민국 현상은 왜 일어나느냐? Why all this phenomenon in Korea? 이 승만과 발전기 때문에 일어납 Because of the 무엇입니까? 지금 옆에 있는 양메리 간사님 통역 잘하요 못해요. 잘하지요? 왜 이렇게 잘하는 줍니까? You know 이승만과 박정희 때문에 잘합니까? 북한에 있는 동촌들은 미국 유학 가요 못가요? 그 양메리 간사 같은 사람 생겨 안 생겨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모든 전반의 밑바닥은 이승만과 박정희가 밀어올리는 거예요. Of this is by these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Same thing with the church. 전 세계 100대 교회 중 가장 큰게 교회, 50대 교회가 대한민국에 있는 것입니다. 흔히가 무슨 대기업이면 기업, 그 다음엔 또 모든 또... 어? 모든 것이 세계에서 다 일등가는데. 지금 저 양국 프럼연리에서 선형민 보세요 축구장도 보세요. 선형민이 축구를 잘한 것도 있지만. 그런 현상이 일어나기까지는 that to have come about, 본인들도 모르게 밑에서 이승만과 박정희가 밀어올리는 거예요. There is the surface, this of these two 그분들은 지금 세상을 떠나 천국에 가 있지만. 지금도 이승만과 박정희가 대한민국을 밀어 올리고 있는 것같니다 right 대한민국에서 태어나서 Korea, 대한민국이 주는 옷을 입고 we 대한민국 이기는 밥을 먹는 사람들 이승만과 박정희 신세를 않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하 b e n 동시두들만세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오직 유일하게 정치가 들 하나만큼은 이 대한민국을 지금 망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이승만과 박정희을치워버리고 거기다 김일성을 넣으라고 하는 거예요 용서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바로 그 놈이 누구냐 하면 바로 문재인처럼입니다 그런데 문재인. 문재인 교회 안에 목사 새끼들까지도 the churches, the pastors, 문재인을 줄줄 받는 놈이 있어요 목사들도 well 그런 새끼들은요 목사 떠나야 돼 떠나야 돼 장로 새끼들 중에도 문대인한테 줄을 서가지고 with, with 지금도 그물을 찔빨아 찔 처먹는 분들이 있어요 저 경기도 분당도에 가면 소 무슨 목사라고 있어 province, 아니 우리가 목사가 왜 됐냐 말왜 주사파를 줄줄 빨라고 목사됐습니까 한국에 계신 목회자 여러분 그리고 전국에 신 장로님 여러분 우리가 문재인 줄줄 빨라고 목사 장로 됐냐 말야 정신들 나가가지고 말이야 사람이 순교를 할 때는 순교를 해야지 martyr, 아니, 이때 신사 참배한 것이 잘못됐다고 맨날 회개안되며 현대 판 현대판 신사참배가 뭔지 압니까? 그게 바로 문재인을 줄줄 빠는 게 현대판 신사참배. 다를 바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and so in order to bring about a revival in this country 하고, i fight for this nation 하고, i do movements at kwangnam square 하고, and i have revival movements at our church 하고, and i do movements for this country in all things i have done my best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은 저는 이미 다 해본 것입니다. You have far, I have done 앞으로 that 여러분들이 계획하는 모든 계획은 나에게 이미 과거입니다. And right now, that is in my past. 내가 이미 다 해본 거예요. I've 다 해본 done such 특별히 이 가운데 온 기독교인들이 있으니까. 천번만번 여러분 해보십시오. Try a million, 10, times. 동성애, 이슬람 차별 문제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Religion, do you 내가 know 다 해본 거예요. 다 내날 at 어제 태국에 도착했는데. I at 태국. 여러 목사님들을 만났어요. 상황님들 만났어요. 동성애 이슬람 차별금지 싸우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대요. 동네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달처럼 싸워봤대요. Will not come true. 절대로 불가능해. 전강 목사 다 해본 거예요. 주사파하고 싸운다고 또 열심히 한다 그래요? 이중 투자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전강 목사게는 이게 전부 다 과거예요. 과거. 여러분이 지금 하려고 계획 세우고 현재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은 Everything 저는 다 해봤더만. 우리는 더하고그결과는세상고 right 오늘 이준석같은 사람이 당대표가 되어 like 이게 무슨 재앙이 이런 재앙이 다 있습니다 What type of 난 이준석하고 of 감정 없어요 no 유일한 감정 today. 하나예요 only one. 그 사람이 이승만 박정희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laughs> 이승만, 박정희. 이승만 박정희 모르는 인간이 대한민국의 정당의 대표가 될수 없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거야, That is why our country is facing destruction. That is why our country is facing dismantling. Do you think this abundance and prosperity will last a lifetime? 이제 저들은 마지막 행동을 하기 위해서. They're trying to test their final commitment. 지금 보안법을 폐지하는 거죠. 보안법 폐지. 보안법, 보안법 폐지에 나서는 제일 먼저 망해 될 사람이 누니까 Who will just be d e s t r u c t e d 이준석이가 제일 먼저 망해 될거 아닙니까? It is Lee n s e o himself. 근데그 놈은 오히려 찬성하고 있대요 찬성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내가 직설적인 말로 물어보세요 무안법 폐지되면 대한민국이 존재할까요? 존재해요? 만약에 존재한다고 대답하는 그 놈은 빨갱이입니다 현장 체포하기로 하고 있대 자유우파 정당의 대표인 국민의힘 정당이 they right parties, the 아니 보안법을 철폐하고 보다 더 제한은 뭐냐면 헌법을 지금 개헌하고 있습니다. 국회의장이 지금 양당을 불러가지고요. The 있습니다. chair of the Congress are bringing these two political parties together to amend the Constitution. To bring about an inter cabinet system. This means a dismantling of South Korea. Why do they agree with this? 이쪽에 있는 국민의 힘 정당은 내각제 기원에 왜 동의하느냐? t 행 체제로서는 절대로 대통령 안 되니까. 근데 정나이많은 원로들 있잖아요. 뭐 김무성이 라든지 그렇죠 약간 침해기가온 김종인 할아버지든지. 이런 종인 같은 사람 도도 대통령 할수 있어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candidate. 내각제라도 개헌 해 가지고. t 가 e 시간 a 사과 하나 드려줄 게 있습니다. 대각제 개헌의 앞장선이 개새끼라 하면서 내가 이인재 의원을 말했는데, 어제 그렇게 항의가 왔어요. 사기는내각제를 죽기 살기 대각제 반대를 싸우고 있는데 왜 목사님 날 조만냐 그래요? 이사장님, 내가, 내가 사과합니다, 사과인재 so <laughs> 빼고, so linje, 아니 김종인 할아버지 그 늙은 늑다리가 돼가지고. 대한민국을 개헌하면 되야 안 돼. 왜 그들이 개헌하냐고 하느냐. 끝에 가서 대통령은 안 돼도 수상이라도 하면 해쳐먹고 그만두겠다. 절대로 우리 용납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더불어민주당은 왜 내각제에 목이 말라 있느냐. 왜 개헌을 하냐고 미치듯이 하고 있다. 냥 인민공화국 그냥 낮은 단계 연방제로 개헌한다고 하면은 국민들이 꼬질꼬뛰니까 일단은 개헌이란 말부터 물거부고 말부터 물거부려고내각제터도괜려고니까 내각제 은개헌부터물의부보이렇게부터트고